영원한 동행, 영원한 자녀됨의 관계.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은 심판이나 정죄가 아닙니다. 책임을 물으시기 위해 나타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기회로 훈련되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단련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에 그걸 뭐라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징계는 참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해 준다는 것이에요. 그 징계라는 단어가 영어로 discipline, 즉 훈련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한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요, 결코 나를 해하지 않습니다. 못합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습니다. 반드시 내가 포기한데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나를 되찾아오신다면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여러분 어떤 일이든지 간에 나를 참 아들과 참 딸로 빚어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인 것입니다. 예수 믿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내가 죽어야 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 죄의 대가를 그리고 그 책임을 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대신 져주셨어요. 근데 대신 져주시다 보니까 우리의 영적인 상태, 육적인 상태는 여전히 죄짓고 쓰러지고 넘어진 그대로입니다. 하나도 바뀐 게 없잖아요. 그러면 아버지가 하나님이신데 그런 자녀를 내버려 두셔야 되겠어요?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어떻게든 그 죄를 멀리하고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도우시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니 여전히 죄짓고 쓰러지는 안타까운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죄짓고 쓰러지는 안타까운 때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허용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더 굳건하게 세워질 기회로 바꾸어 가시더라는 겁니다. 바꾸어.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관계를 맺으시고 영원히 용서하시는 용서하시는 아버지이신 것이에요.